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눈에 좋고 암 예방에 좋은 만리산 블루베리 농장을 찾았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농장 소개 좀 해주시죠.
예, 그러죠.
예. 블루베리란 무엇이다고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까?
블루베리란 음, 신이 내린 과일이다. 아, 지금 어, 외국에서 전부 다 뭐 주요 언론사 타임지나 어, 뉴욕 타임지나 여러 회사에서 신이 내린 과일이라 할 정도로 찬사를 아끼지 않는 과일입니다.
예. 음,
그 저 일반 과일보다 우리 몸에 좋은 어, 기능성이 감, 어, 겸비된 이런 과일입니다. 첫, 첫째, 모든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눈에 좋은 과일이다. 아, 그러는데 눈에뿐만 아니고 혈행개선이라든가 혈류를 어, 저 혈액을 굉장히 깨끗하게 만들어서 그 저 우리가 혈행 그 부분을 아주 참 깨끗하게 저 혈류를 아주 좋게 하는.
예. 사장님, 저, 이 블루베리 농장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은?
예, 블루베리 농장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십 년 전에 그 건강이 안 좋아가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.
예.
아, 대구 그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생사를 오고 갔습니다. 그, 그런 와중에 농촌에 살면서 건강도 회복하고 좋은 작목이 없는가를 수년간 그 저 작목을 찾았습니다.
네.
이게 내가 아, 어? 키워야 되는 작목이구나. 남들이 눈을 안 뜰 때 저는 그걸 알고 그 이 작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.
음,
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, 이 나무 묘목도 구하기가 힘들고 블루베리 하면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작목이었습니다.
예,
그래서 저는 여러 수소문 끝에 에, 우리나라의 서울대 농대 교수이신 이병일 박사님이 에, 그 저 퇴직을 앞두고 그 정년을 앞두고 어, 미국하고 캐나다에 가서 이 블루베리를 우리 한국에 한국형 블루베리를 연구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그 저, 저도 공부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.
예. 음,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그, 그 박사님한테 또 조언도 많이 들으시고, 그래서 이 농장을 하시게 되셨고, 그러면 이 농장을 지금 하신 지 몇 년 되셨다고 그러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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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저, 저는 이거 그 당시에는 묘목값도 너무 비싸고 어, 해서 즉시 심지.
예, 사장님, 이 저 블루베리의 그 재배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랍니까?
예, 지금 전국적으로 블루베리 붐이 일어나서 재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지금 블루베리에 쓰는 재료를 전부 다 획일적으로 시중에 나오는, 나오는 재료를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바다가 인접해 있고 자연에서 나오는 모든 이 재료를 가지고 미생물과 같이 발효를 시켜서 제가 직접 만듭니다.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맛과 기능성이 어느 타 블루베리보다 저장성이라든가 이런 것이 탁월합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 접했을 당시는 성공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였습니다.
아, 예.
굉장히 어려운 작목이었습니다.
예, 예.
그런데 저는 삼 년간 그 저 공부한 결과에 의해서 장단점을 그 파악하고 이래서 구십구 퍼센트 성공을 했습니다.